여기서도 이 지금 뭐 모지탕 저 뭐야 대구 부산 그 뭐야 어디야 있고.
아니, 여기 약수터, 여기 약수터.
이건 하면 되지.
예, 그래서 거기 가서 허도, 예, 거기서 허도 시원하잖아요, 그냥.
그건 자연스러우면 돼. 여름들은 그거 되고.
예.
그래서 요새 차와.
지금은 차갑지.
예, 차와. 요새 뭐 정대 가면 남은 감기 든다고 못하는.
맞아.
그전에 아무 데나 가는데 요새 남은 이게 군대 가면 몸이 막 떨리고.
아, 이거 엄청 차가운 데는 무진장 차가워요.
몸 떨리기요.
예. 그러니까 저 이 빗물이, 저게 빗물이 깨끗해요. 깨끗해. 왜 그러냐면, 예.
때가 졌지요. 예, 빨리
저기 그 지붕에서 그 나무 약간 썩은 걸로 이렇게 해갖고 빗물 받아서 이렇게 하는 게
이 천둥 한 번 천둥도 비가 오는 게 이 천둥도 아니다.
저게 그리고 저게 비누 역할도 하거든.
예, 그래 이 천둥보다는 이 지금 건강 제다리 빨래도 때가 졌지.
예, 빨래도 잘 되고 머리 감아도 아주 아주 저 결이 좋다니까.
이래 그러니까 천둥보다 안 돼.
예. 결이 그렇게 좋지.
아이, 모든 뭐 남자가 보면 뭐 이 빠는 말이야. 빠는 간다. 남자 못 가요.
시원하니 좋지.
근데 뭐 대목마저 못 해. 그래도 이상 사고 병도 사냐 뭐니? 지금은 예전이가 아무 사람이에요. 이 정도는 청소한 사람이. 이거
저 약수터는 몇 년 됐대요, 저게? 된지?
어디가?
저 약수터 생긴 지는?
근데 이 사람 모르지. 옛날 세 명이라고.
어,
내가 어느 구이청가. 잘 물건뒀어요. 아, 이런 거 내가 이 약을 사면 따고 못 믿어. 참 물이 아무나 구인다고 오래돼도 세면 안 하면 물이 새요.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늘 석박 앞에서 세면 따고 오야 이러 세면 떨어.
그래요.
그 도에 지금 물이 오면 한 열대도 돼요.
그 내고 와가지고 이 우물 맺은 사람이야.
음.
이 번나기 내고 와서 심었어. 집회 때.
버드나무?
예.
어이구.
저번에 저까지 걸 저만 저렇게 컸잖아요. 아름드려야 지금.
저.
사람들은 뭐래도 나는 빨리 커.
그래, 나무 빨리 크지요.
이 내가 저가지고 집회 한다는 사람인데, 내가 좀 군대가 좀 병원 출신이지만은, 박정 육군대에 있던 내가 제일 사람이야.
음.
그 뭐, 박정 나는 못 사람이죠. 한국에.
저.
그래가지고, 그 박정과 군대에 가서, 군대 가면 못 맞게 찾아가는 이 박정이 형제는 사건이요. 우리 동생도 그렇고, 아들은 뭐 싸우고 전부 군대는 삽니다. 이 근데 전부 한 사람 있는데 뭐 꼬지 못하지. 내 국대에 누가 죽은지 하고, 한 사람, 옛날부터 이런 사람이다. 그래, 몰라. 전혀 안 먹었지. 안 먹으면 알거든요. 이 밖에 나온 데는 정성화가 일군 사람이 데려갔습니다. 그때 전부 그 밖에 죽은 후에 정성화 뭐가 탁 있어. 그래서 말이죠. 아니요. 요새 군대 간 장교한 사람이 군대 가냐고.
겨울에는 그러면 솥에다 물 데워서 이렇게 쓰시겠네?
감에다 물.
어,
오늘 감에 한 물이 한 반 정도 가지고 다 그거 그 안에가 목이 딱 했던 거야.
어, 솥에 안에서.
아무튼 아니 그 뭐지 감에지.
그래서 가마솥에.
땀. 그또 그다음 밤중에는 다 뜯어갔다 그랬죠.
음, 음.
그 밤중하고 여름철은 또 땀이 막 나오고 막 땀이 설때는 냉장고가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떤 번호 냉장고.
그렇지.
이 춥는 늘었는데 이제 말씀입니다. 아들하고 가지고 저녁 땀이 따이 된다. 장님이 말아가니 이리로 받거든요. 근데 이제는 내기도 따지만 저쪽가 저번에 아까 갔다 오지만
저 바가지로 물 이렇게 퍼드릴게요.
예?
시원하게.
멀어.
이, 등목.
저 나가야죠. 삼명가 나가 찍어야 돼. 옷 못 때문에 찍어야 돼.
예, 그래, 그래, 글쎄.
예, 그러야지.
예.
여기 이 저는 뭐든지 금방 받았네. 이건 때문에 없어.
음.
이거 오지고 타고 다니지. 뭐, 밥 받는 거니까 남자들 차부로 까말지. 이렇게 이 상관 때문에. 셔플이 지금 남자
뭘로 하시게요?
이 샴푸로.
아, 그게 뭐야?
이 샴푸야.
아, 샴푸?
이게 비누 대신 생겨.
그렇지, 그렇지.
예, 그래서 내가 좋죠.
예. 비누는 뭐 사용할 거 없어.
예, 저기서 샴푸
샴푸. 아이고.
이 보조 다 사줘.
그건 어디서 사올까냐?
보조사.
요거?
아버지 씨라고 보조 사는 거야. 요즘 비누처럼 이 씨라니까. 보조 뭐 전부 한 번도 안 나오고 그냥 약고 뭐. 여기 따뜻하게 막 집어서 시원하지.
시원하겠네요. 어이구.
그 물이 아니면 더 뜨지 않아.
차갑지도 않고.
얘 저기 안 하고 새끼 좋아.
그렇게. 아이고. 조금 엎드리셔. 시계 물 들어가지 아니요?
아니, 몰래 이거 방송에 몰래 빼놔.
빼어놓는 게 나아.
예, 요즘 방송에 다 돼 있어. 물에 안, 예,
아, 그래도 고장나면 안 돼. 치워, 치워, 치워. 치워, 치워.
응?
그 시계 치워, 여기다 놓게.
야, 그 좋잖아. 이거 지금 방도 여자가 이거 사잖아.
오, 여자가 사줬다고?
야,
언제요?
이 올해 금양을 샀잖아.
좋네요. 멋있네요.
이거 지금
아, 여기 와서 사갖고 왔더라고?
사가지고
이 속옷 뭐 입을 게 있잖요.
있어, 간지 있어. 가면 되지 뭐.
이거, 아니, 이게 물이 좋구나. 미끈미끈해 놓니?
예, 그리고 가면 좋아. 애들 아들가 데리고 갔지만은 그랬더니 지금 인물이 가르면 되지.
야, 이거 빗물이, 이게 뭐 샴푸 할 필요도 없는데?
대학까지만 하면 안 돼도 돼.
에?
안 돼도 돼.
아, 아니, 이게 굳이 샴푸를 할 필요 없이요.
그런 그냥 그런 돼. 그 뭐들 아들 다 쓰고 왔거든요.
어.
지금 그냥 두께 머리 되겠다냐. 지금 머리 되겠다고. 난 남자가 지금 머리 되겠다.
굳이 샴푸를 할 필요 없어. 아우, 좋아. 물이 엄청 좋네.
좋아, 이
이게 나무물이라 그래.
예, 천조물이라는 게, 한 때가 내려온 거다. 천조물이라.
그리고 물에 이 향이 나는데, 나무 향.
응. 이게 천조, 이게 하루도 되는, 들어 하루도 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천조라 했지.
때도 하나도 없네요.
그 아들은 다 쓰고 왔다니까. 다 쓰고 왔지.
이렇게 서서 이제 서서 배 닦고요.
예.
응, 그렇게.
이게 뭐,
응. 내 물 퍼줄게. 다리는 안 닦아도 돼요?
다른 닦으면 되지.
응, 바꿔.
집에가 닦으면 돼.
샴푸는 안 해도 돼, 샴푸는.
한번 이 때가 이게 딱,
아, 이게 뭐, 이게 나무물이라 엄청 미끌미끌하는 건데.
이 천문이라, 이게 하루 온다, 천문하지.
음,
하나도 내는 데가 아니라 천문을 하는 거야.
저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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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따가 없어.
응, 됐어요.
따가 없다니까.
때가 없네, 하나도 없네.
때가 없어.
아예 뭐 안 와. 공기가 좋아서 그래요. 근데 대도시는 안 오면은 때가 금방 껴.
그리고
음,
나이 많아, 발을 대부분 다 하거든.
그렇지.
나뭐 제발이잖아.
예, 예.
여기서 금을 패야. 그런데 나는 그거 없어.
음, 맞아. 아, 이 물이 이렇게 봄에보다 이렇게 조금 더러운 것 같은데, 아이고, 엄청 깨끗하고, 그리고 이 샴푸처럼, 아주 샴푸처럼.
예. 안 들어. 이 천만개, 그, 한번 좀 때가 잡히고, 시원합니다.
저게 저 나무 썩은 게 그 흘러 내려와서 그래서 그러는 거야.
아, 저건 내보다 공기를 빌고, 천도소라 이게 공기를 빌지,
글쎄, 어이구, 더 이상 좀 어딨어? 참,
난 안 돼, 피부는 뭐 괜찮아요.
좋네요. 어이구.
왜, 안, 정책은 다리가 가지고 있다는 그런 사람들이 한국에.
예.
이런 게 가지고, 일단, 팬도 살리면 되는 거야.
어이구.
못 닦고, 다른
피부도 좋으시네. 저기, 뭐, 피부병이라는 건 없네.
없어, 이게 다른 사람, 정말 저기 하였잖아.
응, 응.
이게.
쳐.
여러 사람 다리 시커매도 난 그런 거거든.
그렇지.
나도 금방 있잖아.
응.
저절이 아니야.
쳐.
한국에 그런 사는데 뭘 그렇게 해. 되지.
됐어, 이제. 됐어.
이 한번 들어. 이 한번 좀,
아니, 샴푸 할 필요 없이요.
예, 봉수다.
예, 이것도 샴푸도 내내 이런 거 풀 같은 거, 그런 거 숙성해서 이거 만드는 거예요.
예.
이것도 내내.
이거요?
예. 이런 풀이 있잖아.
예.
그런 거 숙성해서 만드는 거야, 이게 샴푸가.
아, 그 양양수를 한다.
예.
불도 켜고, 인장도 또 한다. 그런 얘기네.
세상 내가 정당이가 정당 배우지 못하고 아버지.
따까리가 여기 있네.
응?
따까리가 여기 있어.
그런 나도 돼.
아우,
그래, 이리 아들 정상은 지금 가지고 댕겨도 손 무가
뭐가?
저게 무가
저 쎄라 그래요.
야, 쇠가 무겁단 말이야. 이거는 개와요.
그렇지.
간단하게.
그렇지.
이 대부분 방송 여자가 또 뭐야 되는데 가지고 일하고. 난 돈 지는 한게 안 돼.
그렇지.
이게 문제는
아, 개우는 것이 아주 그냥.
시원하게.
자.
맞아, 빵도 가려야 되고, 이 시간 손, 이거, 물 닦고.
아, 물이, 빗물이 저게, 우리가 뭐 이렇게 겉으로서 볼 땐 더러운 것 같은데, 지저분한 것 같은데, 만져보니까 막 그냥 완전 샴푸 같으네. 매끈매끈 매끈매끈 해갖고. 자.
빵도 닦고.